예레미야 하면 고통 중에 거하던 선지자로 많이 알려져 있고 또 눈물의 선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레미야의 심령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마다 가족 공동체, 때로는 교회 공동체, 그리고 또 직장에서의 공동체, 그 공동체에 대해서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예레미야 같은 심령이 되어서 오늘 이 밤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민족 국가의 멸망을 겪었던 그 유일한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사이에 끼어 있는, 어쩌면 하나님 말씀을 대변하며 그 민족의 멸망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의 고통을 함께 나눴던 예레미야의 그 마음이 오늘 함께 나눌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요? 택한 백성이 멸망받아야 되고 심판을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그 마음의 고통, 그리고 그 멸망 가운데 있는 그 멸망을 눈으로 직접 못도하며 하나님의 고통과 함께 백성의 그 어려움을 함께 느낄 수밖에 없고 경험할 수밖에 없는 예레미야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하나님께 중보 기도를 올리지만 그 기도도 거절당하고 마는 예레미야의 그 마음은 어쩌면 눈물의 선지자라고 표현하기에도 부족한 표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그런 심령이 부어지길 원합니다. 눈물의 선지자이며 또 주님의 마음을 함께 공유하며 함께 슬퍼하고 고통하지만 또한 그 고통 가운데 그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가족, 때로는 우리 직장, 때로는 우리 교회 공동체, 때로는 이 민족을 가슴에 품고 기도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응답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나라의 멸망을 본 본인 스스로도 엄청난 박해를 받아야 했던 예레미야는 동족을 위한 기도의 끈을 놓지 않지요. 어, 동족을 통해서 죽임을 당할 뻔 한, 한 번이 한 번, 한두 번이 아닙니다. 괴로움 가운데 또 던져짐을 당하기도, 구덩이에 던져짐을 당하기도 하고 동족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뻔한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던 예레미야이지만 끝까지 자기의 민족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이 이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의 고통스러운 삶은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을 보여주는 거지요. 그의 삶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예레미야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아몬의 아들 유다, 유다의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주전 육백이십칠 년경에 소망을, 소명을 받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 나이가 어렸을 때 소명을 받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일 장 육 절에 보면 본인 스스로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소명을 받았을 때 예레미야가 자기 자신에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는 주전 육백이십칠 년부터 어, 이 예루살렘이 멸망, 멸망했던 오백팔십칠 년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이집트로 압송된 이후 몇 년 동안 선지자 활동을 한 것을, 한 것으로 보여요. 예레미야는 유다 민족의 국가 멸망을 체험한 유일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이 함락된 그 오백팔십칠 년의 사건을 직접 경험하고 목도했던 선지자입니다. 이 함락 사건을 통해서 유다는 완전히 패망하게 됩니다. 정치, 경제, 사회의 근본 자체가 완전히 붕괴되어져 버립니다. 예레미야는 국가의 멸망이라는 민족적 최대 비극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끼어서 감내하기 힘든 고통을 받았던 선지자입니다. 백성 편에 서고 싶지만 또 백성한테 말씀을 전할 때는 하나님 편에서 전해야 되고, 하나님 편에 있을 때는 백성 편에 서서 또 백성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참 이 선지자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디 가든 이쪽에 가면 이쪽 마음을 대변해야 되고 이쪽에 가면 저쪽의 마음을 대변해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 끼어 있는 이 예레미야는 그래도 하나님은 끝까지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등용하고 끝까지 사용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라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그는 홀로 하나님의 고통과 백성의 고통을 이중적으로 겪어야만 했던 사람입니다. 또 민족의 비극 앞에서 온 몸과 마음을 던져 직무를 수행한 선지자가 바로 이 예레미야라는 사람이에요. 대략 사십 년 동안 모진 박해와 말 못할 고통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감없이 전했던 선지자입니다. 자, 이 사람은 hil기야의 아들로 제사장 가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 북쪽으로 가면 아스돗이라는 지방이 있습니다. 이 아스돗이라는 지방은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지역인데 당시에 몰락한 제사장 출신들이 거하는 장소가 바로 이 장소입니다. 여기에 거했던 사람이 예레미야, 또 몰락한 제사장 출신이 이 예레미야입니다. 자, 그는 임박한 유다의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결혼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당연히 결혼하지 못했으니 자녀도 가질 수 없었겠지요. 그의 철저한 고립된 그 삶은 앞으로 닥칠 그 유다의 운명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 어떤 선지자보다 홀로 극심한 박해를 받아야 했던 예레미야는 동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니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레미야의 별명을 눈물의 선, 어, 선지자라고 별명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의 메시지 중에서 여러 가지 메시지가 많지요. 그 가운데 백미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전 설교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했던 성전 설교예요. 자, 유다 당시에 유다 사람들의 신앙의 깊은 두 뿌리, 어, 신앙의 기둥이 되는 양대 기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다윗 왕조의 신앙이고요. 또 하나는 성전 신앙입니다. 자, 첫 번째로 다윗 왕조 신앙은요, 남왕국 유다에게 다윗 계통의 왕조와 나라가 끊이지 않고 지속된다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망할까요, 안 망할까요? 다윗 계통의 왕이 끊어지지 않을 테니 망할 수 없다라는 거지요. 그런 한 가지 신앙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시대의 왕은 요시야입니다. 그 요시야에 대해서 이런 평가가 있어요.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지금 남왕국 이 유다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기울어져가는 그때에 요시야 왕이 등장해서 이 요시야 왕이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그 나라를 세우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뜻을 온전히 따르려고 애쓰며 유다 땅에 만연한 혼합 종교를 혁파하는 종교 개혁을 단행했던 왕입니다. 국제 정세 혼란 속에서 백성의 마음 가운데 희망을 줬던 왕이 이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이 등극해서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또 성전 중심으로 모든 것을 회복했던 왕이었기 때문에 이 백성들에게 또 하나의 희망이 됐던 왕이 이 요시야 왕입니다. 하지만 다윗 계통의 왕이 이 애굽 군대와 맞서 싸우는 음, 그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게 므깃도 전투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잘 따랐던 요시야가 지금 이 애굽이 북쪽에 있는 그 왕국과 전투하러 가는 것이 하나님이 시킨 것이라고 얘기했지만 요시야가 끝까지 막지요. 결국 므깃도에서 싸움에서 요시야가 전, 전사하고 맙니다. 이 일로 인해서 첫 번째 기둥이 무너져 버립니다. 요시야가 끝까지 그 나라를 하나님 편에 세울 줄 알았는데 그 요시야 왕이 무너져 버립니다. 두 번째는 이들의 신앙의 중심이 성전 중심 사상이었지요.
아무리 예루살렘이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멸망하지 않을 것, 성전이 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은 함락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이방인의 공격에도 피난처가 될 수 있는 것이 이 성전으로 생각했던 거지요. 요시야의 종교개혁 단행으로 인해서 지방 성소에 있었던 곳곳의 신당들을 다 폐쇄합니다. 그리고 모든 예배를 이 성전으로 집중시켜요. 그래서 성전 중심 사상을 다시 회복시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유일한 성소가 되는 거지요. 모든 백성들에게 유일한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성전이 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예루살렘은 함락될 수 없다라는 보호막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성전이다라고 이들은 생각을 했던 거지요. 예레미야 칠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예레미야는 여호야김이 즉위해 초인 주전 육백팔 년에 행한 성전 설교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도적의 굴혈로 얘기합니다. 이 도적의 굴혈이라는 말을 또 누가 씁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실 때 인용했던 말씀이 이 예레미야 칠 장에 나오는 이 말씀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도적질과 살인, 간음을 행하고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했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다른 신들을 쫓으면서 뻔뻔하게 안식일 되면, 절기만 되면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구원을 얻을 것이라 생각을 한 거예요. 온갖 불의는 다 하면서 성전을 죄의 은리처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의 집은 뭐밖에 될 수 없었어요? 도적의 굴혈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사실 성전 건물 전 자체는 큰 의미가 없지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건 예배당이지요. 성전이 아닙니다. 이 예배당이 성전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계실 때 성전이 되는 거지요. 이 예루살렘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의 신앙의 중심엔 이 성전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들도 처음에는 성전에 함께 계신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드리면서 성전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점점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모인 곳은 그것은 성전이 아니라 죄인들의 집합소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은 당신의 집을 떠나, 떠날 수밖에 없, 없고요. 결국 이러한 성전은 파괴될 수밖에 없다고 예레미야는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스데반도 전해요. 결국 스데반 어떻게 됐을까요? 돌에 맞아 죽지요. 예수님도 성전 헐어버리라고 얘기를 하지요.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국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 성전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요건이 되는 거지요.
예레미야는 맨 처음에 하나님의 법궤를 둔 실로의 그 성소의 운명과 예루살렘의 운명을 비교하는 말씀을 해요. 예레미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실로에 행함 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 이곳에 행하겠고 라고 말씀합니다. 실로에게 행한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에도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그런데 이런 성을 설교를 하고 나면 어떨까요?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돌이켰을까요? 아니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달려들었을까요? 아, 예수님도 스데반도 죽이려고 달려들었던 유대인들인데 이걸 처음 설교하니 지금 이 유대인들 자기 신앙의 중심이 성전인데 이 성전이 다 회파되고 없어질 것이라고 설교해버리니까 누가 이걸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 이 청중들이요, 목숨을 빼앗으려고 위협까지 합니다. 이후로 예레미야는 고난받는 선지자로 길고 긴 역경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하나님 말씀을 대언할 때, 가감없이 대언할 때 오는 그 고난은 선지자에게 닥쳐오는 모든 선지자가 경험하는 그 고난의 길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성전 설교에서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시는 성전이 되기 위한, 위한 중요한 조건들을 함께 제시해요. 성전이 성전이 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건들을 제시합니다. 그게 뭐냐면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는 거지요. 이웃들을 사이에서 공의를 행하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뭡니까? 성전 안이 아니라 성전 밖의 삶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전 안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성전 밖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성전 밖에서의 너희의 삶이 말씀대로 살고 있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즉 성전 밖에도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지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집중적으로 탄원하는 예레미야의 탄원 기도 부분을 제외하면 그의 중보 기도는 딱 한 군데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려 볼게요. 이게 중보 기도 같은지 한번 들어보세요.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이게 지금 중보 기도입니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를 얘기합니다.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자, 이 한 구절의 기도문을 올바로 이야기, 이해하려면요, 십사 장 전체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유다 땅이 극심한 가뭄으로 큰 재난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사 절 말씀에 보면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자, 예레미야 칠 장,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요, 백성들의 탄원 기도가 나옵니다. 자, 이 탄원 기도는 아마도 백성 전체가 한 자리에 모인 참회의 날에 드렸던, 드려진 기도 같아요. 같아요.
자, 사무엘상 칠 장 육 절에 보면 그 기도, 비슷한 기도가 나와요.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아, 이 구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사람들을 모으고 금식을 선포하는 것처럼 여기에도 백성들이요 금식하며 참회 기도를 올리고 있는 거지요. 칠 절을 한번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예레미야 십사 장 칠 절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자, 이렇게 탄원 기도를 드리면 우리가 당연히 그 다음에 와야 될 순서들이 머리에 떠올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사기 기억하십니까? 그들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또 이방 민족에 의해서 어, 침략을 당하고 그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나니까 다시 용서를 받고 다시 죄를 짓는 일이 반복하는 사사기처럼 탄원하며 이들이 죄의 고백을 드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확신이 되어지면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그 응답이 되는 순서가 와야지 이들이 기대하는 그 기도의 탄원 기도의 응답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기도와는 달라요. 뜻밖에도 하나님은 백성들의 기도를 뿌리치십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이들이 탄원 기도를 칠 절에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십 절에 하나님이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억하고 죄를 벌하시리라 라고 얘기를 해요. 더 나아가서 예레미야에게 중보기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기도도 하지 말라. 그 입 다물라. 기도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반응은 구원이 아니라 심판입니다. 십이 절 계속 보시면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가뭄으로 인한 식량난을 식량난에 시달릴 뿐만 아니라 칼, 기근, 전염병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금식하고 회개하며 부르짖는 기도에 왜, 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 걸까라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경고의 메시지를 하는 것 아닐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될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민족을 보고, 아니요, 하나님 안, 안 믿는 사람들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 보고 하나님이 이 땅을 멸하겠다 말씀하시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지요. 하나님 백성들이 지금 탄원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이 듣지 않겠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삶의 변화가 없는 입술만의 참회는 진정한 회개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음, 평양 대부흥 백 주년이 된 때부터 계속 외치는 게 뭐냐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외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되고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자꾸 선포하는 거예요. 옥한흠 목사님이 그 백 주년 그 기념에 전국에 있는 초교파적으로 많은 성도들이 그 올림픽 그 경기장에 잔뜩 모여있을 때 그때 그 목사님의 외침은 내가 죄인입니다 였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다시 부흥의 역사로 가려면 우리의 죄를 돌이켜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라는 거지요. 그들은 하나님께 참회한다고 하면서 십 절 말씀처럼 어그러진 길을 사랑해요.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않습니다. 아무리 회개하면 뭐합니까? 삶에선 멈추지 않아요. 삶에서는 그 어그러진 길을 더 사랑하여 가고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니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외치면 뭐합니까? 목사들이 외치면 뭐하고 외치는 목사들도 돌이키지 않으니 그러면 이 나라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의인 한 명이 없어서 예루살렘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내가 말씀 가운데에 내 삶이 돌이키지 않으면 아무리 백 번, 천 번 예배 드려도 하나님이 그것은 헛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당시의 사람인 선지자 예레미야와 대화하시면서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유다 백성을 위해 중보기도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명령하시는 거지요. 십삼 절에 예레미야의 기도는 이런 상황에서 나온 거예요. 예레미야는 동족에 대한 인간적 감정과 하나님의 명령 사이에 갈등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중보기도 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중보기도를 감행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이 백성은 단지 잘못된 평화의식을 심어주는 누구 때문에요? 거짓 예언자들의 선포에 현혹된 희생자라고 말하며 그들을 변호하고 있는 거예요.
시대가 끝이 올수록 평화를 외칩니다. 복을 외치고요. 그렇게 목사들이 평화를 외치고 괜찮다고 외치고 복을 구하는 그 명, 그런 외침을 할 때 그 모든 죄가 다 목사들의 잘못된 선포 때문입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이 백성에게 내린 하나님의 처벌을 가급적 줄여보려고 노력하는 선지자의 모습이 있지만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당신이 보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과 동일하게 그 백성의 죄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심판하시겠다라고 선포하세요. 십육 절을 보십시오. 그들, 그들은 거짓 선지자를 얘기합니다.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여기서 그들은 유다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여기서 백성의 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여 사는 삶이 지속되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였나요? 그제였나요? 아, 이게 벌써 하루 이틀 지나니까 새벽에 사이렌이 울리는데 이게 뭔 소리인지 새벽 예배 끝나고 사무실 앉아있는데 엥 하는데 아우, 이렇게 시끄럽게 누가 이렇게 뭘 틀어놨어. 막 개들이 막 아우 막 짖어대고 그래서 누, 어떤 집에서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소리가 크게 안 들려서 봤더니 이제 그 북한에서 어, 그 인공위성을 쏜 것 때문에 이제 막 사이렌이 울렸던 거잖아요. 어, 나중에 이제 그것이라는 걸 알고 난 다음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서울시에서는 당장 미사일이 떨어질 것처럼 그렇게 보도가 나갔지요. 정부에서는 아, 그거 잘못된 것이라고 보도가 나갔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면 어떻겠습니까? 진짜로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있을까요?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곰곰이 해보니까 아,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너무나 오십 년 넘게, 지금 몇십 년입니까? 어, 그런 위협 속에 살다 보니까 오히려 외국에서는 더 이 문제를 크게 부각하고 있는데 정작 그 미사일 그 밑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뭐가 사이렌을 울려도 이게 뭔 소린가 별 관심도 없어요. 에이, 뭐 그냥 지나가겠지. 어, 실제로 대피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극히 적은 사람들이었고 거의 대부분은 에이, 아닐 거야 하고. 여러분들 혹시 짐 싸들고 방공호로 바로 튀어가신 분 계세요? 도망가신 분 계세요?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어, 한 명 아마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몰라서, 거의 대부분 어디로 갈지 몰라서 싸갖고 나온 사람도 우왕좌왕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우픈 현실입니다. 하지만 아, 왜 이런 사이렌 소리를 하나님이 울리게 하셨을까? 그리고 이 서울시 모든 곳에 한꺼번에 이렇게 사이렌이 울렸던 것은 민방위 훈련, 어, 훈련이라는 것을 알고 울렸을 때 말고 제가 생각엔 이런 적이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아니라는 법 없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이 깨어있지 않으면, 이 사인의 소리에 우리가 반응하지 않으면 언젠간 이 소리에 반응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깨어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 살고 있지 않으면 이 일은 현실이 될 수 있지요. 예루살렘은 현실이 됐습니다. 그냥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것이 경고가 아니라요, 실제로 예루살렘은 멸망당했습니다. 그들 자신도 거짓 예언을 즐기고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거지요. 예레미야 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이미 오 장에서 거짓 선지자들의 얘기를 그냥 즐겁게 좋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자, 이제 우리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배우는 기도의 법칙 몇 가지를 함께 나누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입술만이 아니라 삶으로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탄원 기도, 입술만 가지고는 하나님이 그것을 들어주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입보다는 손과 발로 드러나는 삶을 주목하시기 때문입니다. 회개했다면 돌이켜야 됩니다. 입술로만 하는 회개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겠다라는 거예요. 한, 하나님이 한두 번 속는 게 아니지요. 속, 속은 게 아니지요. 하나님이 봐주신 거지요. 삶과 더불어 하는 기도야말로 진짜 주님이 응답하시는 기도라는 겁니다. 회개와 또 우리 행동과 동반되지 않는 참회 기도나 금식 기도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무모한 울부짖음에 지나지 않겠지요. 두 번째 기도는 무력 시위가 아니라 하나님과 조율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기도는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런 무력 시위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생각을 맞추기 위해 조율하는 과정입니다. 기도는 인간적인 잘못된 욕구와 욕심들을 제거하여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게 해주는 거지요. 따라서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심이 오히려 은총일 때도 있습니다.
응답되지 않았을 때 그것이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을 때 감사할 수 있는 거지요. 이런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 우리보다 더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함에 근거한 감사이지요. 늘 하나님의 뜻에 기도를 통해서 조율해가는 과정, 그것이 기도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한번 시작한 기도는 끝을 봐야 합니다. 어, 어, 뭐가 끝일까요? 끈질긴 기도, 간청 기도를 의미하는데 이, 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뭐 네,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들기고 찾을 때까지 찾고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결국 중보기도의 금지 이유를 예레미야가 깨닫게 되지요. 기도는 이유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기도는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기에 끊이지 않고 해야 될 끝을 볼, 볼 때까지, 우리의 끝을 볼 때까지 해야 되는 것이 기도입니다. 예레미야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구하며 기도하지요. 한 번 더 구하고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금지시킬 때까지 기도는 강청의 기도로 때로는 필요합니다. 한 번 시작한 기도는 하나님이 말리실 때까지 해야 하는 거지요. 근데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겠지요. 좀 더 작게 본다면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가족이 말씀 가운데 아직 서 있지 못하다면, 아직 내 자신도 거짓 선지자와 같은 그 소리에 복에 가까운 기복신앙적인 것에 아직도 세상 가치관에서 움직이고 있다면 다시 예레미야처럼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뜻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각자가 가정의 예레미야가 되어야 되고 직장의 예레미야가 되어야 되고 공동체에서 예레미야가 되어져서 사람들을 깨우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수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될 것을 외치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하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 될 줄 믿습니다.